가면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리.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예수시로다. 아멘.
아멘.
너 어떻게 자다 자?
지금은 밤 12시 20분인데 엄마 지금 밤 12시 20분인데 엄마가 자꾸 찬양을 불러서 내가 이게 사진 찍으러 왔어요.
그래서 깼어?
나? 아니야, 안 잤어.
미안한데.
안 미안해, 안 미안해. 안 자고 있었다니까. 자.